시편 52편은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 여러분 아시겠지만 다윗이 왕 되기 전에 사울 왕에게 엄청나게 핍박을 받았죠. 여러 번 살해 위협을 받고, 그러는 중에 이 다윗이 죽을 상황에서 도와준 사람들 중에 아히멜렉 제사장 가족이 있었어요. 사무엘상 21장과 22장에 보면, 그래서 막 배고파 죽으려고 하는 이 다윗에게 그 제사장이 그 성막에 있는 진설병을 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구사일생 살려주었고요, 보호해 줬고요. 그런데 그 에돔 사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잘못된 거죠. 사울 왕이 에돔 사람 그 도엑이라고 하는 친구를 자기의 보좌관으로 삼았어요. 근데 이 도엑이 밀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히멜렉 제사장 그 가족들이 다윗을 살려줬습니다. 그 말을 듣고 사울이 진노하여 이 아히멜렉 제사장 에봇 옷을 입은, 제사장복을 입은 제사장 일족을 자그마치 85명입니다. 85명을 칼로 살해했어요. 죽였어요. 그리고 그것만 아니라 그 아히멜렉이 거하는 성읍에 있는 모든 남녀노소 어린아이까지 다 수백 명이 되는지 수천 명이 되는지 성경은 몇 명으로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최소한 수백 명 이상 됐을 거예요. 몰살을 시킵니다. 이게 사무엘상 21장과 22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을 안 읽어보는 오늘 처음 이야기를 들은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기가 막힌 거예요. 자기를 도와준 이 사람들이 악한 자로 말미암아 희생당한 거에 대해서 이 다윗이 분노합니다. 그리고 그 분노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고하면서 악인에게는 심판을 내리시고 의인에게는 구원을 허락해달라고 간구하는 장이 바로 이 52장이에요. 사실 이 52장은 그렇게 낯익은 암송할 만한 구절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저는 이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악인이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악인이 되지 말고 우리는 의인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성경은 시편하고 잠언서에는 악인과 의인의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꼭 뭐 악한 짓을 해서 악인이 아니고 또 착하게 살아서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의인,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의인이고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사람이 악인이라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이 싫어하는 악인의 모습이 여기 몇 가지 나와 있습니다.
첫째가 스스로 자랑하는 자예요. 스스로 자랑하는 자. 하나님은 스스로 자랑하는 자를 싫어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악한 자여 하면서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여기 스스로 자랑한다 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스스로 자랑한다. 근데 우리말 성경이 번역이 좀 내가 볼 땐 불충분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이게 아니고요. 원래 영어 성경은 참 번역이 잘 되어 있어요. 영어 성경에는 You who are a disgrace in the eyes of God, 즉 하나님의 눈에 disgrace, grace의 반대가 disgrace예요. 그러니까 grace는 은혜고 disgrace는 은혜가 아니고 저주죠. 그러니까 은혜를 못 받은, 하나님 앞에 은혜 못 받은 이 악한 자요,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거 그냥 우리말 읽으면 이게 무슨 소린가? 너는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항상 있도다. 이게 조금 이렇게 이 문맥상 이해가 조금 힘들어요. 그런데 이거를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자요, 너는 그대는 하나님의 눈에 disgrace다 이 말이에요. 즉 은혜를 잃어버렸다. 은혜가 없다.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자고하는 자, 교만한 자, 그런 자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기가 어렵다 그 말이죠. 하나님 싫어한다 그 말입니다. 뭐 은혜롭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 좋아하시니까 은혜를 주시는 거겠죠. 그러면서 2절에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그랬어요. 그래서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그 자랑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찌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막 너무 자기 자랑을 하면요, 자기는 신날지 모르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상처받을 수도 있다 하는 그 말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오늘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을 자랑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반드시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이 자랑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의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두 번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 숫자 중에 1은 하나님의 수를 상징하고 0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니라는 면에서 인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0과 1의 수학 공식이 있어요. 자꾸 나를 스스로 내세우면, 하나님 앞에 나를 내세우면 내가 0이잖아요. 0. 하나님은 1이잖아요. 그러면 0.1이 돼요. 0.1이 돼요. 그리고 내가 나를 자꾸만 더 자랑해 그러면 0.01이 돼요. 0.01. 아주 10분의 1을 또 작아져요. 더 자기를 자랑하면 0.001, 0.00001 그렇게 된다 이 말이죠. 아주 쉬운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을 내 앞에 세운다. 하나님을 항상 내 앞 세우면 1.0이 되죠. 1.0. 그렇죠? 하나님을 내 앞에 세우면 세울수록 10이 되고 100이 되고 1000, 점점 더 100배, 만배, 100만 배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께서 스스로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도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자랑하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누굴 싫어하냐면 거짓을 사랑하는 자를 싫어하세요. 자, 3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그랬어요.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거짓을 사랑한다 그랬어요. 악인은 선보다 악을 사랑하고 진리보다 거짓을 사랑합니다. 여기 의를 말함보다 이 의는 어떤 면에서는 진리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truth라고 나와 있어요. truth. 그러니까 거짓의 반대말이 진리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거짓말하는 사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거짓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 아니죠. 사탄의 속성이죠. 사탄은 거짓의 아비라고 그랬습니다. 거짓의 아비예요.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항상 진리를 추구하시고 진리를 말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이 여러분을 좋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말하세요. 여러분이 직접 듣지 않은 거, 여러분이 직접 보지 않은 거 자꾸 이렇게 옮기지 마시고 또 자꾸 남 얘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진리를 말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젊은 변호사가 멋진 사무실을 빌리고는 사람들에게 대단한 인상을 주려고 아주 좋은 가구를 사다 놓고 아주 전화기를 아주 그냥 최고급 사치스러운 전화기를 구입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전화가 아직 가설이 안 돼서 가설이 안 되고 일단 사놓은 거야. 근데 첫 번째 손님이 찾아왔어요. 젊은 변호사는 자기가 굉장히 대단한 변호사라는 거를 좀 이렇게 포장해서 과시하기 위해서 그 찾아온 손님을 일부러 한 20분 밖에서 기다리게 했어요. 좀 기다리게 하니까 바로 이렇게 들어오게 하면 조금 자기가 위신이 깎인다고 생각했는지 대단한 그 실력이 있고 권위가 있다고 생각해서 좀 기다리게 했어요. 그래서 그가 사무실에 들어서니까 대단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그 멋있는 수화기를 들고 누구하고 통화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거짓말로 이제 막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아, 국장님이십니까? 국장님, 그건 시간 낭비입니다. 아, 정 그러시다면 하지만 한 1억 정도 이하로는 안 됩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지요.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변호사가 <laughs> 수화기를 딱 내려놓았어요. 근데 이 들어온 손님이 어쩔 줄 모르고 당황해서 아주 쩔쩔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젊은 변호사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아, 저 전화를 가설하러 왔는데요. 그래서 지금 무슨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분이 지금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화 가설하러 온 사람이 지금, 근데 가설되지도 않은, 아직 전화가 지금 개통되지도 않은 그 전화기를 가지고 뭐 대단한 누구하고 클라이언트하고 이 변호사가 이제 얘기를 해서 이 온 손님에게 뭔가를 보여주려고 과시하려고, 쉽게 말하면 이제 뻥을 친 거죠. 뻥을, 거짓을 말한 거죠. 결국은 다 드러나고 오히려 그 거짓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얘기겠죠. 자, 4절에 보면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랬어요. 간사한 혀여 그랬어요. 오늘 성경에는 이 혀에 대해서, 우리의 입술에 대해서 야고보서 3장 8절에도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잠언서 12장 18절에도 칼로 찌른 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좋아하시도록 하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혀가 진리를 말하고 거짓을 말하지 않기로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혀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상처 주지 않는 그 입술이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이 혀가 잘 다스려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좋은 에세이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언어가 거친 사람은 분노를 안고 있는 사람입니다. 부정적인 언어 습관을 가진 사람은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사람입니다. 과장되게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궁핍하기 때문입니다. 자랑을 늘어놓기 좋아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안정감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음란한 이야기를 늘어놓는 사람은 그 마음이 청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비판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비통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헐뜯는 사람은 그 마음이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하려는 사람은 그 마음이 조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부정적인 그 언어 습관을 가진 사람들, 결국은 말은 마음의 표현이다. 속에 있는 게 나타납니다 하는 얘기인데, 반면에 항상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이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진실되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담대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사랑이 많은 사람이 위로의 말을 잘 건네줍니다. 겸손한 사람이 과장하지 않고 사실을 말합니다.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 말하기에 앞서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습니다. 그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언어를 말하는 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은 뭐냐? 재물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싫어하신다고 말씀합니다. 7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랬어요. 재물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재물을 의지하는 자. 물론 재물이 있어도 하나님을 재물보다 더 의지한다면 그 재물이 오히려 엄청난 축복이 되겠죠. 근데 그렇게 참 쉽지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냐 아니면 재물이냐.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갓냐 골드냐, 같은 G로 시작하지만 철자 하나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죠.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마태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참 우리가 물질이 좀 있고 좀 부요하면 사실은 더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진짜 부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부자, 하나님을 항상 최우선으로 여기는, 그래서 축복을 받지만 축복이 아니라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더 귀한 그러한 부자가 진짜 거룩한 부자다. 야고보서 1장 10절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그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윗은요, 8절과 9절에, 그러니까 다윗의 특징은 뭐냐면 항상 처음에는 굉장히 심각해요. 그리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굉장히 아파요. 그런데 항상 마지막에 해피엔딩이야. 이거 시편을 읽을 때 저와 여러분이 초장에는 나의 그 문제와 나의 아픔이 시편에 같이 이렇게 있어서 우리가 거기에 공감을 하게 돼요. 근데 그걸로 끝나서는 안 되잖아요. 해결책이 나타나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승리해야 되는데 다윗은 항상 마지막에 해피엔딩이에요. 자, 우리 오늘 이 시편 52편의 마지막 부분 8절과 9절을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그랬어요.
하나님의 집, 우리 꼭 교회라고 이게 꼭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정이 되고 교회가 되고 또는 일터가 되든 아무튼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는 자가 의인이고 그 의인의 모습이 푸른 감람나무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올리브나무가, 감람나무가 그 팔레스타인의 척박한 땅에서도 가장 확실하게 자라는 식물이고, 그리고 그 올리브 나무가 주는 유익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요새 그 올리브 오일이라든가 또 올리브 그 자체가 우리 몸에 좋다고 하는 거와 이제 점점 알려져서 우리나라 사람도 올리브를 많이 먹거나 그 기름을 많이 섭취하죠. 그런데 이 올리브 이 나무는 진짜 그 사막 같은 광야에서도 잘 자랄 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우리 인간에게 유익한 그런 기름이라든가 또 실제로 식물로서 우리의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귀한 그런 나무가 감람나무인데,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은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 좋아하시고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자랑하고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를 여기서 마칠게요. 그리고